한화이글스가 올 시즌 마지막 홈경기에서 3대2로 끝내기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즌 막판 분전하며 KBO 최초 100패 수모의 위기는 면했지만 3년 연속 최하위를 기록하며 올 시즌도 많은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한화이글스의 2022 시즌을 돌아봅니다. 이미정 기자입니다.
한화이글스가 키움과의 홈 마지막 경기에서 4시간의 연장 승부 끝에 3대2 진땀승을 거뒀습니다.
와! <laughs> 유상빈! 유상빈이 한화이글스 6, 2, 3, 8번.
2대0으로 승기를 잡은 상황에서 마지막 9회 초 유격수 포구 실책이 만루 상황까지 이어지게 됐고 포수 포일과 밀어내기 볼넷으로 연이은 실점을 기록하며 결국 연장까지 승부를 펼쳐야만 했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시간이 좀 잡고 빨리 더블 플레이 하려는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공 자체.
10개 구단 가운데 팀 실책 1위, 3년 연속 최하위를 기록한 한화는 시즌 막판 분전하며 사상 첫 100패, 그리고 KBO 리그 통산 한 시즌 최다패 타이 기록 불명의 위기를 가까스로 벗어나게 됐습니다. 수베로 감독 부임 이후 리빌딩 2년차. 지난 시즌보다 승률은 떨어졌지만 마운드에서는 소기의 성과가 있었습니다. 올 시즌 불펜에서 선발로 전환한 장민재는 팀이 어려울 때마다 연패 스토퍼 역할을 톡톡히 해주며 그만의 꾸준함으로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습니다.
뭐 중간에 이렇게 선발 들어가서 뭐 좀 힘든 것도 있었고 어려운 것도 있었는데 그래도 뭐 내 할 몫은 하자 이런 생각으로 꾸준히 노력하고 이렇게 연습했던 게 이렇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고 아쉬운 거는 팀 성적이 아직도 좀 최하위에 처져 있지만 뭐 그래도 매년 매년 이렇게 발전하려고 하는 선수단이 있기 때문에 내년 시즌 더욱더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카펜터와 킹엄이 팀을 떠나고 대체 외국인마저 부상으로 이탈해 악재가 겹친 상황 속에서 문동주의 부활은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됐습니다.
수베로 감독의 리빌딩 2년째 2022년 사실 기대한 것만큼 좋은 성적을 내질 못했습니다. 물론 뭐 성적에서도 승수에서도 지난해만큼 이겨나가지 못했는데 좋은 점도 있지만 조금 좋지 못했던 점도 꽤 많았고요. 또 기대를 했던 뭐 김민우 투수가 좀 기대에 못 미쳤고 뭐 정은원, 하주석, 노시환 팀의 중심 타자들도 지난해만큼은 또 해주지 못한 점이 전체적으로 성적이 나오지 못한 이유인데, 그래도 올 시즌에 가장 기분 좋은 건 드디어 이제 문동주 투수가 국내 프로야구에서 첫 승을 기록을 하면서 정말 프로야구를 대표하는 한화를 이끌어갈 만한 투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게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큰 수확이었고, 이 문동주 투수가 내년 시즌에 이제 어떻게 우리 팀을 이끌어 나가느냐에 따라서 내년에는 좀 더 강한 한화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봤고.
3년 연속 최하위, 최약체가 된 한화이글스는 이제 다른 변화가 필요합니다. 리빌딩 과정에서 아쉬운 점은 보완하고 비시즌 동안 실력파 외국인 선수와 FA 영업을 위해 구단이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는 FA 선수도 없었고 또 시즌 내내 외국인 투수들이 부상 때문에 제대로 던져주지 못하면서 어려운 성적을 냈는데 앞으로 한화가 뭐 리빌딩을 하는 과정에서 좀 더 빠르게 선수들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FA 좀 강한 선수를, 좋은 선수를 영입을 하는 게 꼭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야만 이 리빌딩이 좀 더 이제 빠르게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있습니다.
올 시즌 아쉬운 성적에도 불구하고 홈 피날레 행사를 끝까지 함께해준 고마운 팬들.
자, 그리고 시즌권을 가지신 600명의 팬들이 입장을 하면서 하이파이브를 지금 근처에 사시면서 한화이글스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선수단은 경기장을 가득 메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더 나은 내년 시즌을 기약했습니다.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네요. 예. 네, CMB로 시청하시고 계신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 정말 1년 동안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매 순간 매 경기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해주시는 모습에 선수들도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올 시즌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을 잘 채워서 내년 시즌에는 꼭 더 좋은 모습으로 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 올해도 정말 많이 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꼭 야구장 찾아오셔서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시즌 <laughs> 팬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물쇼 불쇼 다 하네요.
공하나에 울고 웃었던 2022 시즌.
예, 아까 그 문자가 정답
3년 연속 최하위라는 아쉬움을 남기게 됐지만 지금의 성장통이 더 비상하는 독수리 군단을 만들어낼 수 있길 바랍니다. CMB 뉴스 이미정입니다.
보이는 영상과 이제.